와인지니의 글루글루한 와인상식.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. 와인지니가 개인적으로 가장 사랑하고 애정하는 품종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전세계 3대 청포도 품종 중에 두 번째 리즐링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사진을 보시면 이곳이 어딘지 아시나요? 그렇죠. 많은 분들이 가보셨을 텐데 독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유명한 관광지이자 미국 디즈니랜드 건물의 모티브가 된 독일 피셴에 위치하고 있는 노이슈반슈타인 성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2009년에 유럽 일주를 할 때 실제로 이곳에 가서 이 성을 관람했었는데요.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은 그 어떤 성들보다 압도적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멋진 성이 위치하고 있는 독일, 그 독일에서 태어나고 자라 전세계 3대 청포도 품종으로 거듭난 리즐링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진을 보시면 이 사진이 바로 제가 알자스에 갔을 때 찍은 리즐링의 사진인데요. 사진을 보기만 해도 입이 산뜻해지는 포도 품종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즐링은 독일이 원산지이고 그 중에서도 독일 최고의 와인 산지라고 할 수 있는 모젤 지역의 라인강 주변이 원산지입니다. 모젤 지역은 전 세계 최고의 리즐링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일단 리즐링은 1435년도부터 독일에서 재배하기 시작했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독일 최고의 청포도 품종이면서 독일 와인 생산량의 20% 이상을, 전세계 리즐링 와인 생산량의 60% 이상을 독일에서 생산할 만큼 그 위상이 대단한데요. 그래서 현재에는 샤르도네, 쇼비뇽 블랑과 함께 전세계 3대 청포도 품종으로 꼽히면서 샤르도네 못지않게 세계에서 가장 비싼 화이트 와인을 생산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일단 이 품종의 향의 특징으로서는 이 품종은 서늘한 기후에서 주로 자라기 때문에 풋사과나 라임, 레몬과 같은 산뜻한 풍미가 좀 압도적이고요. 거기다가 각종 꽃향과 핵과류인 복숭아, 살구, 그리고 멜론 및 꿀의 풍미까지 느낄 수 있어서 절로 미소 짓게 만드는 사랑스러운 품종입니다. 이 품종 또한 때루아에 많은 영향을 받아서 같은 지역이라도 천차만별의 맛과 풍미를 만들어내는 천의 얼굴을 가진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특히나 진한 minerality를 느낄 수 있고 그 중에서도 장기 숙성한 최고급 리즐링에서만 느낄 수 있는 petrol의 향까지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품종입니다. 그런데 잠깐! 와인에서 petrol 향이 난다고요? 전 세계 포도 품종 중에 와인에서 petrol 향이 발현되는 품종은 리즐링 이외에는 거의 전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럼 왜 유독 이 리즐링에서만 이런 향이 발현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자, 복잡한 내용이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리즐링 품종 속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다른 포도 품종에 비해서 월등히 많이 포함되어 있고 이 성분이 아래의 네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리즐링으로 만든 와인에서 petrol 향이 발현된다는 소리입니다. 아, 참 신기하죠. 와인에서 petrol 향이 난다는 게. 복잡한 내용이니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의 자료를 참고해 주세요. 자, 이어서 리즐링 품종의 특징을 또 설명드리자면 원산지는 독일이지만 독일을 제외하고 프랑스의 알자스 지역 그리고 오스트리아의 캄프탈 지역이 전세계 최고의 리즐링 생산지로 손꼽히는데요. 하지만 독일의 리즐링은 대부분 잔당 성분이 좀 남아있어서 좀 달달하고 와인 도수가 낮은 스타일로 양조가 되는 반면에 알자스의 스타일은 대부분의 당분을 다 발효시켜서 좀 드라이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스타일로 양조가 됩니다. 또한 리즐링은 품종 자체적으로 아주 질 좋은 높은 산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의 그 어떤 청포도 품종보다 장기 숙성이 가능한 품종인데요. 그리고 드라이한 스타일에서 아주 sweet한 아이스 와인까지 아주 다채로운 스타일로 양조되는 품종입니다. 특히나 귀부균에 쉽게 감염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최고의 귀부 와인을 생산하는 포도 품종이기도 합니다. 정말이지 와, 리즐링 품종의 매력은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것 같네요. 자, 이 리즐링 품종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셨나요? 제가 왜 이렇게 이 품종을 사랑하는지 잘 아시겠죠? 자, 그럼 저는 오늘 이 사랑스러운 품종으로 만든 와인 한잔하고 푹 자렵니다. 자, 여러분도 좋은 밤 되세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자, 와인 강의 재밌게 들으셨나요? 재밌게 들으셨다면 좌측에 좋아요, 오른쪽에 구독 부탁드립니다. 글루글루!